안녕하세요. 전주 하나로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김제시 황산면 홍정리에 위치한 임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매물이 위치한 곳은 모다아울렛 인근으로 혁신도시에서 약 이십 분이면 도착 가능한 곳입니다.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늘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로 아래쪽 여섯 시 방향이 남향입니다. 오늘 매물은 폭 약 삼 미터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도로보다 지대가 약간 낮아서 약간의 성토가 필요할 듯 보입니다. 지목은 임야이나 수목이 많이 자라고 있지는 않습니다. 전주시와 김제시에서 가깝고 매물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해 묘자리에 적합한 토지로 보입니다. 실제로 매물 주변에 가족묘 등 묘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
매물번호 백사십이 번 김제시 황산면에 위치한 묘자리에 적합한 토지입니다. 면적 천백구십 제곱미터 약 삼백육십 평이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, 지목은 임야입니다. 특징으로는 전주시와 김제시에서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. 남향 토지로 매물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. 저렴한 가격대에 묘자리에 적합한 토지입니다. 매매가는 삼천구백만 원입니다.